갈아 낀 거야? 새 걸로. 여기 보면은 지금 야도 어... 다행히 안 다네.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인데 이게 원인이 지오십 에스를 한 블럭에 딱 써야 하는데 지오십 에스에 아마 어... Z좌표까지 지공Z 이게 같이 써져 있어가지고 내가 볼 때는 원점이 이동한 것 같은데. 하, 원래 이런 실수 잘 안 하는데 하, 납기 맞추려다 보니까 몸이 피곤하니까. 처음 제품은 잘 나오고 두 번째에서 수정하고 바로 돌렸는데 이렇게 돼버렸지. 아, 가슴이 아프구만. 팔천 원짜리 하려다 이렇게 돼버렸어. <laughs> 눈물이 앞으로 가리네. 아, 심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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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기갈기 찢기는 마음이야. 왜 안 보이는 곳에다 짱 박아놔야지. 여긴 중요한 데 아니어갖고 밀링으로 한번 쳐야겠다. 보기 싫은 게. 이게 은근히 거슬리거든, 작업하게 되면. 이 알맹이는 일단 써먹어야지. 야, 거의 삼 년에 한 번 박을까 말 거거든. 박아도 꼭 어이없게 박아. 실수로 박는 거보다 어이없게 박아, 어이없게. 시도하는 건 좋은데 역시 자만심에서 일어난 사고지. 헬리콥터 소리 나는데, 헬리콥터. 아, 멘탈이 찢어지는구만.